여러분, 이번 겨울 저만 이렇게 발끝이 시려운가요? 어떻게든 나이키, 뉴발로 때우려고 했는데 아 이게 나이 먹어서인지 안 돼. 근데 또 패딩처럼 거금 쓰자니 너무 아까운데 라는 고민 저만 하고 있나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고민을 지워줄 합리적인 겨울 신발들 데려왔습니다. 무려 이만 원대부터 이십만 원대까지 가격대별 만족도 최강 제품만 가져왔고요. 얼어붙은 발을 녹여줄 패딩 슈즈부터 양털 부츠, 첼시 부츠, 데저트 부츠까지 그냥 이 영상 하나로 겨울 신발 걱정 끝나실 겁니다. 오늘 광고 아닌 제품 리스트, 타임라인부터 제품 링크까지 달아놨으니 영상 좋아요로 저장해두시고 요즘 뭐 무신사에서도 할인하더라고요. 싼 값에 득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첫 번째 스부, 패딩 슈즈의 대명사 같은 브랜드죠. 일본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빔즈나 모마 등에 이미 입점되어 있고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패딩 슈즈 브랜드일 겁니다. 그 중에서도 패커블 샌들을 가장 추천드리고요. 따뜻하고 가벼운데 동시에 여행 갈 때 겨울에 들고 다니기에도 너무 좋습니다. 무신사에서는 현재 사이즈가 없고 이티씨 서울에서 다양하게 바잉해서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밑창에 약간의 쿠션감도 있으면서 원단 자체도 적당한 방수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눈비에 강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사실 이 제품은 외부에서 험하게 막 신고 많이 돌아다니기에 적합한 신발은 아니에요. 근데 사무실이나 이 캠핑 갔을 때 또는 여행 갈 때 하나 가지고 있으면 진짜 편하게 신기 좋을 거예요. 스부는 다양한 아티스트들과 콜라보도 하고 디자인이 다양하게 나오는데 저 개인적으로 슬리퍼 라인보다는 이렇게 뒤축까지 잡아두는 제품이 좋더라고요. 가격 육만 원대입니다. 두 번째, 노스페이스 눕시 뮬 칠만 원대로 이것도 뒤축을 잡아주는 디테일에 노스페이스 로고가 심플하게 박혀 있습니다. 사실 이런 패딩 신발이 일상용이라기보다는 아웃도어 캠퍼들이 텐트 다 치고 좀 쉴 때 방한용으로도 많이 신는 신발이거든요. 그 무드를 이 노스페이스라는 브랜드가 아주 잘 살리고 있는 것 같고 디자인도 심플하면서 패딩을 누비만 스티치 라인이 큼직큼직하게 넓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둥글고 다른 패딩 슈즈들에 비해서 미니멀한 느낌입니다. 애매한 브랜드들 제품이 좀 허술해 보인다 하시면 그냥 노페로 가세요. 또 노스페이스가 아웃도어 전문 회사이기도 하잖아요. 자, 세 번째, 머렐 헛목 투. 이 제품은 조금 더 일상에서 신을 수 있는 슈즈 형태로 나온 패딩 신발입니다. 약간 반스 같은 느낌인데 조금 더 아웃도어 느낌의 패딩감 있는 슬립온 슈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브이에이 midsole이 들어가 있어서 가벼우면서 착화감이 오래 신었을 때 타 패딩 슈즈들보다 훨씬 좋아요. 단순히 실내용 느낌으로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신었을 때 더 안정감이 느껴지실 겁니다. 신고 벗기에도 편하고 뒤축은 신축성 있는 원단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게 폴더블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신고 벗기 불편하다 하시면 그냥 구겨서 슬리퍼처럼 신고 다니면 된다 이 말입니다. 가격 세일 중에 팔만 원대로 너무 좋고요. 조금 슬리퍼나 이너 슈즈의 느낌 아닌 일상화 같다라는 점에서 다른 브랜드와는 확실히 차별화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착화감이나 발을 잡아주는 감도 좋고 머렐이 은근히 아웃도어 가성비로 건질 게 많아요. 그러니까 꼭 참고해보세요. 네 번째, 폴더라벨 크레미니 패딩 뮬입니다. 아 이거 이만 원대에 솔직히 진짜 혜자템이거든요. 폴더 다 아시죠? 신발 편집샵에서 이 자체적으로 브랜드를 낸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좋은데 초가성비에 막 신을 패딩 슈즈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옵션이 될 겁니다. 사실 패딩 신발이라고 하는 게 한철 경험하고 내년에는 다른 걸로 신고 이렇게 소모성이 강한 제품이기도 하잖아요. 그렇다고 막 대충 만든 신발도 아니에요. 패딩감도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이 둥글고 귀여운 맛이 있고요. 사이드에 신축성 있게 발목을 잡아주는 디테일도 좋고 라벨이 너무 크게 들어가 있지 않아 로고 플레이 느낌도 없이 깔끔하게 신기 좋아요. 단 이런 제품군들은 미끄럼에 약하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나 패딩 슈즈 신고 빙판 걸으시면 안 됩니다. 진짜 다칠 수 있어요. 자, 패딩 슈즈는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겨울에는 남자분들도 따뜻한 어그부츠 형태의 제품 한번 신어볼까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제가 합리적이면서 퀄리티 괜찮은 제품들 소개해드릴게요. 다섯 번째, 킨치 앤 스노우입니다. 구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한 이런 어그부츠 형태의 중간 가격대 신발 찾으시면 킨치 스노우 제격일 겁니다. 킨치가 은근히 퀄리티도 괜찮고 신발 디자인 베리에이션이 굉장히 넓은 브랜드예요. 가격도 좋고요. 그리고 신발 사이즈감이 이 동양인에게 꽤나 잘 맞습니다. 외관은 이 부드러운 스웨이드 가죽을 사용해서 제작했고요. 내부는 양털 라이닝을 통해서 보온성을 높였습니다. 이 가격대에 나올 수 있는 최대 퀄리티 구성이라고 보이고, 신발 바닥면을 보면 이 몰드를 적용해서 미끄러짐을 어느 정도 방지할 수 있도록 구성해놨어요. 가벼우면서 그나마 눈이 올 때도 접지력이 어느 정도는 받쳐줄 겁니다. 이런 스노우 부츠 형태로 다양한 브랜드들에서 출시되는데 십만 원 언더 퀄리티에서는 최선인 것 같고요. 그래도 킨치가 비싸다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그분들은 여섯 번째, 폴더라벨 시어링 미니 삼만 원대로 그냥 한철 즐기기에도 좋아요. 삼만 원대 신발이기 때문에 솔직히 소재적으로 막 우수하거나 기대를 많이 하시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근데 외관이 이 가죽이 아닌 마이크로 파이버 원단이고요. 안쪽에는 퍼 형태를 넣어놓아 보온성을 높인 제품이에요. 아무래도 털 빠짐이 좀 있을 순 있겠지만 이런 신발들은 사실상 어쩔 수 없겠죠. 그래도 삼에서 오만 원 가격대 찾으시면 다른 브랜드보다는 이 폴더에서 작정하고 가성비 라인으로 뽑은 이런 제품이 차라리 나을 겁니다. 이게 어그 형태의 부츠를 남자분들 입문 안 해보셨기 때문에 두려움이 있거든요. 근데 한번 스타일링해서 가볍게 신어보고 싶다 하시면 싼 맛에 일단 경험해보셔도 좋아요. 그리고 적용되시면 그 위에 상위 버전으로 내년에 제대로 구매해보셔도 좋습니다. 자, 상위 버전이 뭐냐? 일곱 번째, 어그의 이 클래식 울트라 미니 라인 같은 제품 보시면 돼요. 어그 부츠는 사실 이 양털 가죽 부츠의 대명사죠. 가벼우면서 접지력이 좋고 따뜻한 건 당연합니다. 루즈하고 좀 코지한 룩을 완성할 때 많이 사용되는 필수 신발이기도 해요. 어그부츠가 여성용이다라는 인식이 좀 있긴 한데 사실 남자분들이 신었을 때 굉장히 감성적인 무드가 연출되거든요. 또 가벼운 부츠들과 다르게 어그부츠는 내년 내후년에도 신을 수 있기 때문에 가격 이십만 원대이지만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진짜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어그는 이 목 높이에 따라서 디자인이 다르게 나오거든요. 아무래도 남성분들에게 목이 높은 라인들보단 조금 낮은 게 잘 맞을 수 있고, 목이 낮을수록 사이즈가 벗겨지거나 조금만 헐떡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딱 맞게 정 사이즈로 잘 잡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양털 부츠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여러분 첼시 부츠 빼놓을 수가 없죠. 여덟 번째, 블런드스톤. 호주식 워크 부츠의 대명사 블런드스톤은 첼시 부츠 하면 일 순위로 떠오르는 근본 브랜드입니다. 오리지널 첼시 부츠 가격은 이십만 원 중반대에 구매가 가능하고, 주로 오리지널 제품 외에 요즘에는 이 all-terrain 모델을 조금 더 방수 기능을 높인 제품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사실 블런드스톤은 이 제품 자체가 약간 빗물에 의해서 aging을 즐기며 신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리고 가죽이기 때문에 무조건 막 완벽하게 방수를 기대하는 건 좀 무리일 수도 있어요. 얼터레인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방수 처리된 full grain leather로 이루어져 있어서 기능성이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합니다. 네오프렌처럼 안간에 쿠션감 있는 이 코스모사의 원단을 사용하여 착용감을 편안하게 높인 제품이고, 밑창 역시 얼터레인 제품은 이 비브람사의 모델을 사용하여 접지력이나 미끄럼을 최소화하고 착화감을 높였습니다. 두 모델 다 좋지만 저는 이상하게 오리지널을 좀 더 선호하게 되는 것 같아요. 뭔가 이 블런드스톤이라는 브랜드의 매력을 조금 더 투박하고 깊이감 있게 담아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여러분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 조셉트 왁스드 부츠. 와, 블런드스톤 가격이 좀 부담되신다는 분들은 솔직히 조셉트 십오만 원대면 진짜 너무 훌륭하죠. 예전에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왁스 기름을 듬뿍 함유하고 있는 묵직한 가죽으로 이루어진 제품입니다. 이 가죽도 찰스 앱스테드사라는 정말 모밀감 좋은 가죽이라서 저도 놀랐고요. 신어보면 생각보다 또 무겁지도 않으면서 탄탄한데 묵직하고 가벼워요. 참 신기하죠. 아무래도 이 조셉트는 대중과 맞닿아 있는 브랜드이다 보니까 신발의 라스트나 착화감이 한국인 발과 굉장히 잘 맞는다는 느낌이 들었고 살짝 여유있게 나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outsole을 비브람으로 구성한 것도 좋았고 사이즈감이 조금 여유있는데 저 같은 발볼러, 발등러들에게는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브랜드죠. 사이즈 있을 때 할인할 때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퀄리티는 여러분 무조건 만족하실 거예요. 첼시 부츠는 이렇게 두 가지 깔끔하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부츠 얘기를 하니까 이 레드윙을 빼놓을 수 없죠. 열 번째, 레드윙 라인 안에서 목토 추천드립니다. 아이언 레인저 좋아하시는 분들 분명 워크부츠 매니아 분들 중에 꽤 많으시던데 저는 부츠 라인 중에 이 워크부츠의 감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더 캐주얼하고 좀 더 편하게 신기에는 목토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부츠의 느낌보다는 이 부츠와 운동화의 어떤 중간 단계에 있는 느낌도 살짝 들고 꼭 아메카지 룩이 아니어도 여기저기 스타일링하기 좋은 신발이에요. 아무래도 시간이 갈수록 익혀가면서 경량 변화를 즐기는 제품인 만큼 가격이 좀 비싸더라도 하나 소장하면 기분 좋게 겨울마다 꺼내 신게 되실 겁니다. 자, 열한 번째, 클락스 왈라비. 클락스 하면 데저트 부츠 그리고 왈라비를 빼놓을 수 없죠. 근데 이상하게 클락스 데저트 부츠는 국내에서 쉽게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추천드리기가 좀 힘든 경우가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데저트 부츠는 클락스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더불어 왈라비는 잘 신으면 정말 매력적인 신발이죠. 슬림한 팬츠보다 요즘에는 와이드한 핏감의 바지와 힙한 감성으로 캐주얼하게 많이들 연출하실 텐데요. 참 오묘하게도 이 왈라비가 빈티지하면서 스트리트한 감성과도 합이 좋은 모델입니다. 왈라비 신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굉장히 편해요. 단점이라고 한다면 살짝 눈 비길에는 조금 미끄러울 수도 있다는 점이고요. 디자인이나 발의 보온성을 지켜주기에는 이 겨울 신발, 운동화 개념으로는 뭐 훌륭한 제품입니다. 너무 스포티한 운동화 스니커즈들도 좋지만 약간의 묵직함과 클래식함을 가져가면서 빈티지함도 담고 있는 왈라비, 여러분 꼭 경험해보셔야겠죠. 자, 마지막으로 이 데저트 부츠 열두 번째는 아스토플렉스 제품도 한번 보시면 좋아요. 아스토플렉스 데저트 부츠 사도 될까요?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던데 당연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에는 이 데저트 부츠도 다양한 브랜드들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나 여전히 그 클래식한 데저트 부츠의 무드나 형태를 가장 잘 디자인하는 브랜드는 이 클락스와 아스토플렉스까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만 이 데저트 부츠는 사이즈감을 잘 잡으셔야 해요. 간혹 발이 너무 신발 안에서 놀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너무 크게 가기보다는 잘 맞는 사이즈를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가죽이 부드럽다 보니까 편하긴 합니다. 다만 쿠션감이 일반 스니커즈류보다는 많이 있지 않기 때문에 쿠션감 있는 착화감을 기대하기는 어렵겠죠. 자, 이렇게 오늘 총 열두 가지의 겨울 가성비 패딩 슈즈부터 어그부츠, 첼시부츠를 지나 목토, 그리고 데저트 부츠까지 싹 훑어드렸습니다. 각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그리고 경제 상황에 맞는 제품군들로 업어가시면 되고요. 가격대별로 다양하게 제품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꼭 비싼 제품이 아니더라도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다라고 생각돼요. 가격은 낮지만 그래도 만족도가 높은 제품군들 위주로 추려봤어요. 여러분 발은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올 겨울 수족냉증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탈패션이었습니다.